색깔이 하얀 흰머리는 빨갛게 나오고 그 다음에는 이제 검게 나오니까 이중 색깔이 돼가지고, 그리고 이제 이 하고 나면 바삭바삭거려요. 막 그 빗자루 같이 안 찰랑거리고.
헤나를 했던 분들이거든요. 그러면 흰, 흰머리 염색이 되다 보니까 헤나가 염색하고 나면 빨개 너무 보기 싫어요. 저도 그랬지만.
이 머리 밑이 이제 헤나를 했을 때는 항상 밑이 이제 붉게 나오니까 사실상 일반 제 염색을 뿌리 염색을 다시 했거든요.
제가 옛날에는 염색을 많이 해가지고 빗자리 같이 막 노래갖고 완전히 펄펄 날아다녔거든요.
많이 해봤지만 보통 한 분 가지고 세 시간, 네 시간 이렇게 걸려요. 어, 흰 머리를 다운시켜서 머리 감, 사십 분 있다 머리 감기고 또 다시 또 레드 브라운을 또 해서 또 한 시간 반 이렇게 딱 감겨주고 이러면 한 사람 때문에 하루에 뭐 몇 사람 할 수가 없어.
그러면 한 번 더 또 까맣게 입혀야 되는데 두 번 해야 되잖아. 근데 이거는요 그런 게 없어요. 색깔이 너무 이뻐요. 자연스럽게. 그게 너무 좋아하고 한 번만으로도 색깔이 너무 이쁘게 되고.
근데 이제 이 염모제를 그 스핀다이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쓰고 나서 어, 뭔가 굉장히 풍성하고 색깔도 마음에 들고 그리고 빛이 나는 것 같았어요.
이걸 제가 사용해 보니까 모근 자체가 뿌리가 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했을 때 다 하고 났을 때 이거는 또 열을 가해서 다 말려야 되거든요. 하고 나면 굉장히 머리가 풍성하게 느껴져요. 윤기도 많이 나오고.
헤나를 했을 때 이렇게 이제 파마가 안 나오니까 다들 여, 여성들은 또 머리가 굉장히 멋, 멋을 좀 부리고 싶어 하는데 파마가 안 나오니까 또 싫어하는데 이거는 바로 파마가 너무 잘 나와요.
그러니까 이 제품은 최초로 이래 내가 써봤는데 최고 좋은 것 같아요.
머리를 감겨줄 때 그 장갑 끼고 하잖아요. 그 제가 벗고 해봤어요. 왜냐면 내 스스로도 그걸 해봐야 되니까. 벗고 했을 때도 이 손이 굉장히 아무 이상이 없이 너무 좋아요. 이 자체가.
그럼 이는 제가 이렇게 외부에 다니면서도 한 네 사람, 다섯 사람, 보통 여섯 사람까지 해, 해지더라고요. 그러면 집으면 다운되지만 너무 재밌고 즐거워요. 그분들이 행복해하니까. 그래서 이 스핀다이는 앞으로 뜰 수밖에 없다.
오랫동안 해왔던 이 노하우를 지금 이제 올해 이천십팔 년도 말미에 지금 쏟아붓는 어떤 그런 정책, 그리고 이걸로 인해서 많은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어, 건강한 어떤 삶을 주고 싶다. 그게 사회적인 어떤 기업이 될 수도 있지 않겠느냐라는.